용폭 하나.
키 아파, 이씨. 두번 18피?
아, 대기.
오케이, 확인.
오빠, 나 대기하고 있을게.
오케이, 확인.
나 기지 보고 있을게.
오케이. 하나 짤, 하나 짤.
개피.
블랙컷? 블랙컷?
공시 그쪽 날 거야. 거기 공시 한 명 더 날 거야.
블랙컷?
공시 거기 티.
어, 오빠, 012 병신이다.
거기 기지방 앞에서 날 거야.
쟤 나플 못해.
오케이.
012, 나플
오케이, 확인.
걔 내 피 다 막았다.
못해. 존나 못해.
오케이.
공시 나 피 다 막았어.
내가 나오면 자를게.
내가 공시 피 다 막았을
오케이.
오빠야, 오빠야.
거야.
내가 자를게. 나오면.
기지방에서 내가
오케이, 확인.
나이스, 오빠.
블랙컷?
와, all kill 뭐야, 오빠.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짱인데? 아, 존나 잘하는데?
<laughs> 나 오늘 삘 탔어, 오늘.
어, 나 숨어있더니 나오질 않네.
그러니까.
진짜 너, 아니, 내가 피 다 막아줘서 그래, 거기서.
나 이거 사운드 듣고 얘기한 거야.
아, 진짜?
폭 하나. 어. 와, 와, 개구?
오빠, 개구.
개구라플?
스나 짤.
아차? 까비.
아씨, 총알 그대로 없어.
Mission failed.
아, 까비.
아, 뒤치 진짜.
Red team win.
아씨, 피 다 막았는데, 씨. 아, 나
와, 진짜 나 첫 라운드, 와, 나 첫 라운드 왜 이렇게 뭐야?
그러게.
엄마, 너 어디 3kill 했어?
와, 대박인데.
3kill 지린데?
나 오늘 뼈 탔어, 오늘. 폭 하나, 폭 하나, 폭 하나.
오빠, 개구 하나?
오케이.
스나 짤. 개구.
나이스. 오케이, 확인.
내려온 거 몰라?
오케이, 확인.
아. 나 믿지? 전면 짤? 아, 자, 전면 클?
오케이. 하나 짤. 블랙컷?
오빠, 천수 오빠 기다려.
블랙컷?
나 팍 가고 밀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 난 내가 할게.
잠깐만. 오케이.
뺀 거 같은데? 가자. 발소리 그냥 내.
오케이.
발소리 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내 예상은 서울 갔을 거다. 내 예상은 서울로 갔을 거야. 아, 여기네, 개구.
아닌데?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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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개구, 개구, 오케이.
개구에서 빠졌어.
나이스.
블랙컷?
Mission clear.
개구였어?
Blue team win.
어, 개구였어.
어, 개구였어.
아, 진짜? 아, 몰랐네.
와, 컷.
내가 개구 말해줬다.
고마워, 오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짤.
오케이, 당연히 나이스.
나필 짤. 오빠, 나필 짤이야.
와, 수현이 나이스.
어, 개구 못 넘어왔어.
수현이 나이스. 오케이, 확인.
아.
폭 하나.
아, 박스 쓰나 짜증나.
까비. 아! P70. 두부 P70.
아, 박스인데 싹건은 가야 되겠다. 씨, 싹건을 확 몰살시켜야 되겠어.
수현아, 그 두부 P70이고, 오빠가,
천수 오빠, 미안한데. 얘 피 몇이야? 두부, 두부.
P70.
두 번가 70이야. 너 피 몇인데?
수현이 P100. 사운드? 사운드?
까비. 까비, 아.
아,
Red team win.
와, 내가 수현이랑 장현이 못 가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내가 다 했네. 3라운드에.
시계 내가 할게.
설 때는 그 장현이 가봐. 내가 그 중계 볼 테니까. 와, 폭 하나. 나 P60?
와, 진짜 기지방 둘, 진짜.
기다려봐.
스나 짤?
나이스. 나이스.
오빠 스나 없어.
수현이, 나이스.
기지방 둘, 기지방 둘.
폭 안 맞았어, 얘네.
오빠 퍽 갈게 기다려.
컷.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진짜 기지방
준수 오빠 같이 가자. 나이스.
나이스 포.
포즈, 포즈.
Blue team win.
수현이, 나이스 포.
화이팅.
화이팅.
설대 불화해. 우리 말려.
장현아, 너 설대 그냥 봐, 그냥.
아, 기억 봐.
설대 그냥 기방해, 그냥. 설대에서.
나풀 짤?
나오지 말고.
짤?
오케이, 나이스.
둘 다 짤이 오빠 안 놓쳤어 나?
오케이, 나이스. 와, 씨발, 피백.
어디야? 짤, 나이스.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와, 나 오늘 빼타니까 잘 되네. 장현아, 너 설대 보라니까?
오빠 올라플? 설대 불화해?
오케이, 확인.
아, 장난 아니야.
어.
설대 봐야 돼.
아, 나 왜 이러지?
짤?
어, 맞아. 나이스. 폭 하나.
오빠 전면 내가 먹었어? 그래, 내가 깎게.
오케이, 확인.
개구 안 봐도 돼, 기다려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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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나이스. 방 하나 더. 라스트. 짤.
나이스.
Clear.
근데,
준수 오빠야, 이거 1라만 따면 이겨.
Blue team win.
어.
진짜. 1라, 1라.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확인.
와, 근데 나 하나 잡았다. <laughs>
와, 나 빼타니까 와, 나 빼타니까 잘 돼.
그니까, 나도 이제 알았어.
와. 그니까.
아,
오빠 배팅 좀?
부스팅, 부스팅.
아, 잘라줄게. 어?
오케이, 확인.
스나 짤. 아, 스나 잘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농 라플 없어? 농 라플 없어?
오케이, 확인.
아, 진짜 공기 짜증나, 진짜 저거.
방이 있다? 와, P100. P100이야? 와, 반피. 60줄 반피. 나이스.
공기 개피. 너 봤던 애.
배, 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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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까비.
Mission failed.
아,
Blue team win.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1라만 따자. 우리
아, 오빠 피팅 좀.
아, 공기 저거 진짜.
이거 라운드 다 따자. 오케이, 오케이, 확인. 나이스. 나 기지에서 거기죠?
스나 짤 오빠?
나이스.
오빠 기다려.
그동안 되게.
오케이. 와, 나이스.
오빠 같이 가자. 방으로 밀자.
오케이.
오케이.
방 없어. 털 없고.
설대 가자. 설하자.
설대 들어가 볼게.
오케이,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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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태연아, 오빠가
내가 설할게.
나 여기 하나만 안
설할게. 오빠가 설할게.
아니야, 내가 해야 돼.
쏘죠. 막 썰지 마, 막 썰지
오빠 큰 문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진짜 막 썰지
이미 이겼어.
아, 큰,
말라니까.
작은 문 보라 해, 정현 오빠한테.
오케이, 나, 정현아, 너, 그 작은 문 봐봐.
내
그 작은 문만 봐.
이긴다니까? 어, 대기하라 해.
큰말 땅만 다 볼게.
와, 큰 문, 짤.
이겼네. 이겼잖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설대만 지키면 이긴다고. 우리 셋 다 했는데 어떻게 뚫어, 얘네들이.
그러니까. 블루탱 할게.
어, 해줘.
기지방에서 내가 빨아서 그래.
잠깐만. 빼꼼스나?
오케이, 확인. 나이스. 창현이 나이스.
제
오!
오빠, 라스트 스나야?
여기 세다. 여기 블루기지,
오케이, 확인.
기지야?
블루기지.
S.
이제, 와, 나이스.
Red team win.
아, 역시 내가 빼타니까 잘 되네.
오빠 올라플?
얘네 올라플이다. 오케이, 올라플, 올라플.
어, 내가 볼게. 어차피 이겼어, 오빠.
오케이. 이겼어. 우리, 이거 이겼어.
제가
나 기지에서 대기 중.
오빠 기지 하나? 어?
오케이. 와, 까비.
아씨 기지발들.
오빠가 반대 볼게.
어?
아, 포전권
내가 방 볼게.
오케이.
34피 달고 피해 투브 100.
아. 짤.
어, 그쪽 나오는 거 조심.
포전권 34피 바꾸고 두부 100이야.
오케이.
우리 롱길에서 도는 거 조심.
포전권 34피 나한테 달았어. 짝건으로. 포전권 34피 나한테 달았고, 그리고 걔 누구냐, 걔 100. 야,
아, 까비. 아, 씨, 거의 다 바뀌었는데.
오빠 그냥 빼지.
쏘리, 쏘리. 아, 그러니까.
만났으면 빼지.
아, 그러니까. 올라플, 올라플.
내 말 들리지?
들려.
들려. 오빠 폭 갈게. 하나, 둘, 셋.
어.
아, 이상한.
안 맞았어.
오케이. 나 반대.
와, 진짜.
오빠 반대방.
와, 다 모른다.
나 반대.
기지방에서 다 모르, 기지방에서 쓰리, 올쓰리 온다.
방클이야, 오빠.
오케이, 확인.
기지방에서 올쓰리 온다?
롱잉, 우리 롱 쪽에 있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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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필. 현아, 그, 포도 필이야.
어.
현아, 너는 여기서 그냥 대기 타고 오는 대로 바로 잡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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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기지방에서 보고 있어.
야, 오빠 짤?
와, 나이스.
제가.
오빠 미안. 잠깐만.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씨, 개 아파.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나이스. 라스트 필.
나스 여기 있다.
아, 피.
오케이. 필, 필, 필.
오빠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Red team win.
화이팅.
나 샷건을 이렇게 됐다.
오빠 이겼네.
싫어.
이겼어, 이겼어, 이거. 얘네 폭 하나 뺐어, 얘네.
아, 전면 클리어.
안 되겠지.
잠깐만. 폭 갈게.
오케이, 확인.
안 맞았죠?
하나, 둘, 셋.
잘 가시죠?
와, 나이스. 롱 하나. 짤.
나이스.
잘 가, 잘 가. 개피. 두 번째 개피. 두 번째 개피.
오케이.
두 번째 기지방 그쪽 라인 쪽에 있어.
오빠 거기 봐.
두 번째 개피.
오케이, 확인.
우리가 이길 수 있어. 기지방 쪽에 있으니까 두 번째 개피야.
이 몇인데?
오빠 짤. 나이스.
나이스.
사망.
Red team win.
이겼다.
오빠 이겼네. 화이팅.
수원아, 그만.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내가 다 막았어, 너.
잘했어.
오케이, 확인. 와, 나 오늘 왜 이래, 킬데스. 와, 10kill이나. 아, 크다, 크다. 와.
아, 두분 거.
그 두부 피 몇이야, 정현아?
100.
100이야?
셋 다 그냥 100이라면 돼.
오케이,
오빠 거기 봐.
셋 다 100이야.
오케이, 오케이, 확인.
그 기지방에서 동시에 세 깐 거 봤어. 그 뭐지?
오빠 나 폭 있다.
그 박스 무슨 박스?
오케이, 확인. 오빠도 폭 있어.
낚시 박스인가? 머리 박스인가? 그 뭐라 말하지?
짤.
그 머리
짤,
롱 왔다.
박스?
짤, 짤. 폭 갈게. 기다려.
그 박스 도구를 있더라고.
하나 짤, 아, 까비. 포도 피 100. 포도 피 100이야, 수현아. 천천히.
아, 피백.
저는 거기 무슨 박스 말하지?
피 100.
오빠 짤. 나이스. 나 피일이야.
나이스.
나 다행이다.
Red team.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수영 거기 무슨 박스지?
아, 역시 boosting 좋아.
그 위에서 그 박스지?
백업 좋았어, 브리핑.
아,
나이스.
거기 무슨 박스인지 까먹었네?
오케이. 브리핑 나이스.
다음 말해.
와, 또, 와,
아, 머리 낚시 그 박스였었나?
나이스.
나 킬데스 더 올라갔어.
다 뺐어?
<laughs> 나 킬데스 더 올라갔어.
아.
나 40%야, 라플.